대각에서 팔 barrack은 가로세로보다 멀기에 도착이 오 초 정도 느립니다. 그 사소한 분초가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승패를 가를 수도 있습니다. 팔 barrack이 쉽게 막혔지만 overlord 또한 이재호가 잡으면서 따라갑니다. 테란이 vessel tech가 느리기 때문에 탱크 나올 때부터 압박을 넣습니다.
돼요. 이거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근데 언덕 판정 분단 이렇게 되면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Lurker.
Lurker 군단.
Defiler 나왔어요.
예, Defiler 나와버렸어요.
자, 여기는 sunken 하나 지금 버텨내고 있고, 자, 위에서 오, 자, 스플래시. 아,
어, 일단 defiler 안 보이고요.
오, 뒤쪽에 이 차 라인.
좀 끄는 swarm이었고,
네.
이재호가 왔다 갔다 한 방향으로 압박을 계속 주니 빈틈이 생깁니다. 그 틈을 통해 병력을 돌려서 턱끝까지 소수 병력으로 몰아치는 김정우.
그래서 우와.
어, 벙커 깼고,
야, 여기는 아예 밥상을 또 엎어버리는.
와,
예, 급하니까 독도전!
어, 야,
네, 자, 들어갑니까?
자, 빨리 불 지르면 된다!
자, 먹었고, 그래서 저글링들 지금 흘러내려오니까 강하게 압박하려다가 뒤로 지금은 빠지면서 희생이 있었습니다.
이레디, 이레디, 이레디 또 하나, 또 하나. 네. 지금 시제.
실한단 말이에요. 와.